할렐루야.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뭐 엘에이에서도 오시고 또 커네티컷에도 오시고 뉴욕에도 오시고 뉴저지에도 오시고 하여튼 우리 이 정기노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노회원들 주의 사랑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어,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 음, 나중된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와 있는 본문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어, 가르쳐 주신 말씀인데, 천국은 이런 것이다. 천국 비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천국은 이런 것이다. 자, 보니까 여러분들 뭐 내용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천국에는 포도원과 같아서 주인이 품꾼들을, 일꾼들을 부르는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근데 일꾼들을 보니까 아홉 시에, 아침 아홉 시에 부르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열두 시에, 또 세 시에, 저녁 다섯 시에, 여섯 시에 마감인데 그렇게 불렀어요. 근데 주인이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일꾼들에 대한 품삯을 한 대라, 데나리온을 주겠다. 한 데나리온이면은 뭐 하루 일, 일 싹수로는 충분한 약이지만, 자, 여기 이제 그 주인이 일을 다 마치고, 어, 일당을 이, 지불하는 데 있어서 아홉 시에 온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 주고, 어, 또 동일하게 열두 시, 세 시, 다섯 시 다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줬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누가 성이 났습니까?
먼저 온 자.
먼저 온 자, 아홉 시. 어? 아홉 시도 그렇다 치더라도 열두 시도 만만치 않죠? 어, 그러면서 성경은 뭐라 표현되겠냐면 주인에 대해서 원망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죠? 어, 다섯 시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받는데 어떻게 아홉 시, 열두 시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같이 받을 수 있느냐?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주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내가 내 뜻대로 한 데나리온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왜 성질 내냐? 네 거나 잘 챙겨서 가져가라. 여러분 할 말이 있습니까? 그래도 분해요? 그래도 원망이 나옵니까? 아니 계약대로 했다는데 할 말 없어요. 자, 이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세상 일 같으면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세상 일 같으면은 그런데 우리는 세상 일을 하고 있습니까? 주의 일을 하고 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세상 일을 하고 있어요? 주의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천국처럼 그런 천국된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뜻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그 주인이 원하는 뜻대로 행하시는 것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천국이고 주의 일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는 내 뜻, 세상 일 가지고 그 기준으로 잘잘못을 따질 때가 예배당 안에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가르치기를 원하셨어요. 자, 주인의 뜻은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었어요. 한 데나리온이라 그러니까 잘 감이 안 잡히실 모양인데, 아, 우리가 지금 말씀하고 있는 천국 복음으로 말하면 그것이 바로 예수의 이름이에요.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내가 행한 것을 가지고 나는 이런 이런 일을 해왔습니다 하고 자랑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해하지 못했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며 은혜를 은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 은혜의 핵심은 뭐냐? 예수의 이름이에요.
아멘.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요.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지 내가 행한 의로운 종교적인 행위들을 주님 앞에 내놓고 사람들에게 과시하는 그것을 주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고요. 나는 이런 큰 교회를 지었습니다. 나는 이런 많은 사역들을 했습니다. 나를 통해서 이런 영혼들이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너무나 귀한 일이지요. 너무 훌륭하고 잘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하고 일치하는 것이냐, 은혜에 합당한 것이냐, 그렇지 않을 때는 예수님이 뭐라고 하신다고요? 나는 너를 몰라.
모른다.
너는 불법을 행한 거야. 아니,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수많은 사역했는데요. 아니, 저 어? 세상 끝까지 나가 선교했지 않습니까? 그래? 나 몰라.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의 뜻, 주인의 뜻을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돼요. 주인의 뜻이 뭐라고 하셨냐면 한 데나리온이에요. 한 데나리온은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천국 복음, 예수의 이름이라니까요.
아멘.
예수의 이름만 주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리스도의 마음만 주시기 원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천국을 주시기 원하는 것이지 우리의 의를 드러내고 과시하고 나 이런 거 했습니다. 바리새인입니까? 서기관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번엔 좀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천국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가진 것으로 잘한 것이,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주님이 은혜로 품삯을 주신 그 한 데나리온, 예수의 이름을 주신 것을 감사한다면 이번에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대부분 다섯 시에 부름을 받으신 분들이에요. 아니, 일찍 아홉 시에 부르심을 받은 분들이에요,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세요. 계신 분들이 제가 볼 때는 다섯 시에 부르심을 받은 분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 어제도 그런 말씀들 하셨지만 별로 시간이 없어요. 대부분 말씀이 그거예요. 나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어요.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주님의 뜻은 다섯 시 왔든 아홉 시 왔든 똑같아요. 나는 시간이 없다고요. 나는 이제 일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일할 수 없습니다 하는 것은 변명에 불과하고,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불러주신 은혜, 물어봤어요. 너희는 왜 여기서 놀고 있냐? 응? 여기도 왜 놀고 있냐? 뭐라고 대답했어요? 불러주는 이가 없습니다. 불러주는 이가 없어서 여기도 빈둥빈둥 지금 놀고 있습니다.
누군가 불러줘야 일을 하는데 여기 펠팍에 나가보시면 우리 Spanish 형제들이 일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빨리 불려서 간 사람들은 아침부터 일찍 일하는데 열두 시 넘어가면 벌써 이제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하루가 날아가는 겁니다. 지금 잠깐 이게 Spanish 얘기를 하니까 그런데 Spanish 형제들은 지금 나와 있는 형제들이 몇 명 보이는데 이 사람들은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일하다가 붙잡혀가도 추방당하고 일 안 하면은 굶어 죽고 어, 그런 형제들이에요. 근데 우리 품꾼도 지금 그런 거예요. 불러주는 이가 없으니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불렀잖아요. 와라, 다섯 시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일을 해야 되겠어요? 그 은혜에 감격해서 충성스럽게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되죠. 저 여러분들이 <laughs> 열심히 일하지 않으신다는 게 아니라 핑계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요, 다섯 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이 불러주셨다는 게 중요한 것이고, 불러주셨으면 주신다는 거예요. 뭘 주신다고요? 한 데나리온 주신다니까요. 예수 이름 주신다니까요. 그리스도 이름 주신다니까요. 그리스도의 마음 주신다니까요. 천국 주신다니까요. 아, 주신다고 했는데 그 주님의 뜻을 모르고 난 다섯 시에 왔으니까 이제 할 시간도 없고 기력도 없어서 못해요 하시면 안 된다. 우리 미 동부노회 회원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은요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결론 뭐예요? 처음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된다. 누구의 말씀이에요?
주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나중된 자가 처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천국이 이렇다는 거예요. 거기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